大家好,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커스 기초중국어 전문가 오민경입니다. 오늘 Day 17 들어가도록 할게요. 중국어에서는 과연 비교의 표현들을 어떤 형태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 Day 12에서 이런 거 배우셨어요. 내가 HSK를 거의 2개월 동안 배웠다? 여러분 연습해 보세요. 我 HSK 学了差不多2个月 이거 배우셨어요. 여러분 HSK를 그냥 HSK라고 하셔도 되는데 이 HSK는요, 요런 어휘들의 축약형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자, H는 어디서 만들어졌냐? 중국어, 汉语. 그 다음에 S는요, 수준, 수평이라고 하죠. 水平. 시험은 K는요, 考试, 시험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한번 정말 이런 친구가 있었어요. 쌤한테 와가지고 쌤 제가요 HKS를 준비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HKS는 뭐예요? <laughs> 라고 웃으면서 농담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HSK는요, 汉语水平考试의 약자로서 중국어 능력 시험을 HSK 汉语水平考试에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요 정도는 알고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汉语水平考试 안 해도 HSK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국어 능력 시험 汉语水平考试를 HSK라고 한다 정도는 기본으로 알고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성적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께서 제대로 공부를 하셔서 좋은 성적을 받으셨어요. 성적이 좋다, 成绩好 이런 것들 알고 하셔야 되겠죠? 성적이 좋다, 成绩. 그래서 성적 정도는 3, 4급 어휘니까 반드시 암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나왔습니다. 매강마다 중요한 포인트가 있었어요. Day 16에서는 시키다, 让 너무 중요했고요. 자, 오늘은 Day 17에서는 학습 목표, 중국어에서는 비교를 나타낼 때 어떤 표현을 쓰면 됩니까? 여러분 4급 시험의 비교문의 어순별 문제들이 굉장히 시험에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꼭 알고 하셔야 돼요. 比 전치사로서 뭐뭐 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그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될까요? 비교 대상이 다 이렇게 언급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중국어에서 비교는 比 이런 형태를 사용해 주는구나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난번 뭐가 있어요? 어휘죠. 上次, 上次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자, 다음 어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승진을 하셨어요. 아니면 좋은 성적을 얻으셨어요. 아니면 좋은 성적으로 인해서 내가 교환학생, 장학생으로 교환학생을 가게 되었어요.
요런 너무너무 좋은 소식 있잖아요. 선생님이 이런 여러분들의 좋은 소식을 받았을 때 아, 축하해요. 그래서 이런 축하할 일을 들었을 때 축하합니다. 어떤 표현 쓸 수 있을까요, 여러분? 恭喜,恭喜 한 번만 얘기하기보다는 恭喜恭喜,恭喜恭喜,恭喜恭喜 요렇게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축하해요. 恭喜恭喜,恭喜恭喜 요렇게 연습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 이전 들어갈게요. 성조가 중요합니다. 반삼성의 이성이니까 以前,以前,以前 요런 표현 숙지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 오늘 정도부사 나오는데요. 훨씬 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정도부사가 있습니다. 비교문에 많이 쓰이니까 같이 나온 거예요. 훨씬 더 更, 更, 更 큰 소리로 읽어주셔야 되겠죠? 자, 여러분 하나의 표현입니다. 어떤 기간에 어떤 시간 동안이라고 했을 때 在期间 이런 표현을 씁니다. 어떤 기간 동안 在期间,在期间,在期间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자, 다음 어휘 4급 어휘인데요. 4급에서도 난이도가 좀 높은 어휘예요. 그래서 꼭 지금부터 외워주셔야 되겠죠? 적극적이다. 积极,积极,积极 이런 어휘들 지금부터 많이 눈으로 보고 积极,积极,积极 큰 소리로 읽는 훈련들 많이 해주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민준이와 루루의 대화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선생님이 아까 언급해 드렸잖아요. 루루야, 내가 HSK를 거의 2개월 공부했는데 점수가 오르지 않아. 기억나세요? 我 HSK 学了差不多2个月. 그런데요, 分数没有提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루루가 뭐라고 했죠? 그러면 책을 한번 바꿔서 공부해봐. 기억나세요? 换一本书学习怎么样? 그래서 해커스 교재로 공부를 한 결과 요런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합니다. 자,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루루야, 나의 HSK 성적이 지난번보다 무려 50점이나 높아졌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굉장히 기본이고 중요한 문형입니다. 자, 루루야, 루루. 나의 HSK 성적이, 여러분 해보세요. 我的汉语水平考试成绩 이렇게요. 我的汉语水平考试成绩. 그런데 여러분, 汉语水平考试 이렇게 줄줄줄줄 읽기보다는 我的 HSK 成绩라고 간단하게 읽어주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중요한 건 지난번보다입니다.
그러면 지난번보다는 뭐예요, 여러분? 지난번의 성적보다. 그래서 성적을 앞에 언급이 됐기 때문에 뒤에 비교 대상에서는 생략할 수 있겠죠. 지난번보다 比上次的 향상이 되었어. 얼마나 향상이 되었습니까? 제일 중요한 키워드 먼저 잡고 그 뒤에 결과 딱 도출해 주시면 돼요. 올랐어. 高 얼마나 올랐습니까, 여러분? 50점, 50분 요런 문형. 그래서 비교문의 가장 기본적이고 출제가 제일 많이 나오는 문형이 요런 문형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런 좋은 예문을 외워놓으시면 굳이 비교문에 대해서 몰라도 이런 형태로 어순 배열 해주시면 돼요. 자, 정리할게요. 露露，我的汉语水平考试成绩比上次的高50分. 친한 것끼리 하나의 덩어리니까 덩어리로 생각하시면서 읽어주시면 돼요. 露露，我的汉语水平考试成绩比上次的高50分。露露，我的汉语水平考试成绩比上次的高50分。 자, 여러분. 선생님 아직까지 비교문에 대해서 설명 안 했어요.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이 진짜 많이 틀리는 게 있어요. 나의 HSK 성적이 문장 만들어 보세요. 我的 HSK 成绩 지난번보다는 알아. 比만 알면 比上次的. 그런데 여기서 틀려요. 50점이 향상이 되었다 그러면 한국어에서 50점이 먼저 나옵니까? 50分高 요런 어순으로 문장을 진짜 많이 만들어요. 그런데 비교문에서 어순은 제일 먼저 뭐가 나오고 우리 술어가 나오고 그 뒤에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향상이 되었는데 몇 점이나 라고 사고해 주실 수 있어야 돼요. 한국어의 문장으로 똑같이 중국어의 예문을 바꾸시면 안 됩니다. 향상이 되었는데 高 얼마나 50分. 그래서 쌤이 중요하다라고 강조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다시 문장 연상해 보시죠. 露露，我的汉语水平考试成绩比上次的高50分。汉语水平考试를 좀 간단하게 HSK라고 바꾸고 露露，我的 HSK 成绩比上次的高50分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50점이나 향상이 되었대요. 그러니까 루루가 와 진짜요? 真的吗?真的吗?真的吗? 진짜 여러분 이거 축하할 일이잖아요. 축하해. 恭喜恭喜. 보세요. 쌤 이렇게 쓰인다고 말씀드렸죠? 너무너무 축하한다. 恭喜恭喜. 진짜 너무 축하해. 真的吗?恭喜恭喜. 그러면서 너 어떻게 해냈어? 여러분 이거 보세요. 하다가 뭐 했어요, 여러분? 做. 그러면 내가 어떤 목적에 도달했어. 결과 뭐 했습니까, 여러분? 해냈다. 做到. 근데 어떻게 해냈는지 수단 방법을 묻고 싶어요. 怎么做到? 그런데 어떻게 해냈는지 怎么 수단 방법을 강조하고 싶어요.
그래서 무엇이 활용이 되었습니까? 是的 강조 구문이 활용이 됐죠. 너 어떻게 해낸 거야? 你是怎么做到的? 너 어떻게 해냈어? 你是怎么做到的?你是怎么做到的? 다시 들어갑니다. 오, 진짜 너무 축하해. 너 어떻게 해낸 거야? 真的吗？恭喜恭喜！你是怎么做到的？